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생활할 때 자카르타에서 대회를 나갔었던 TTT 영상을 가지고 한번 해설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자카르타 파견 근무를 하면서 Voila 팀이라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굉장히 좀 잘 타는 팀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친구들하고 좀 많이 친해지고 많이 타게 되면서 그쪽 팀에서 TTT로 이제 뛰는데 한 명 용병으로 뛰어달라는 제안을 받아서 제가 TTT를 같이 참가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엘리트하고 동호인하고 대회를 같이 뛰는 경우가 잘 없는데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같은 경우에는 선출하고 동호인 간의 뭐 자격 제한 같은 게 별로 없어서 일반 개인전 대회도 그렇고 팀전 대회도 그렇고 엘리트 선출하고 같이 대회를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Voila 팀에서도 2018년도 내셔널 국대 선출인 선수가 한 명 있었고, 그래서 영상에서도 한 명 맨 앞에 엘란이라는 2018년도 엘리트 국대 선수를 했었던 그 친구가 TT차를 가지고 혼자서 내리 끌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6명이서 출발을 했는데, 원래는 이게 TTT니까 로트를 돌릴 줄 알았는데 뒤에서 쫓아만 가도 페이스가 미쳤어가지고 선출이 TT차까지 가지고 앞에서 끌어제끼니 뭐 로테를 받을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들 계속 이렇게 쫓아가고 있고, 이날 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앞에 시야도 좀 잘 안 보이는 상황인데 제가 이제 맨 뒤에서 일단 계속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간격이 조금 조금씩 벌어지는 구간이 생기다 보니까 제가 좀 헛힘을 많이 쓰는 그런 구간도 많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이때 경기를 뛸 때는 제가 한국에서 활동했을 때보다 제가 자카르타를 가고 나서 술을 <laughs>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게 폼이 좀 많이 떨어진 상태라서, 이게 그래도 TTT로 용병 제한을 받아서 이 Voila 팀으로 나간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일단은 끝까지 쫓아가 보려고 좀 되게 열심히 탔었어요. 그래서 비가 와서 사실은 이 우중 레이스이다 보니까 별로 참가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 친구들이 저를 되게 좋게 봐주고 해서 열심히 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날 비가 와서 코스가 원래 더 랩수가 많았는데 코스를 좀 단축하고 페이스가 더 빨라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총 8분 정도 탔고 지금은 아직은 초반이고 뒤에서 쫓아만 가고 있죠. 이때 제가 거기서 활동할 때는 고프로가 없고 가민 버브 엘리트는 옛날 거 액션 캠을 써가지고 화질하고 뭐 화면 떨림 이런 것들이 좀 상태가 좋지 못하네요. 그래서 쫓아가는데도 한 4, 500와트가 나오면서 미친 듯한 페이스로 계속 엘란 선출이 TT차를 가지고 미친 조지고 있고, 나머지 선수들도 피를 빨면서 열심히 쫓아가고 있습니다. Voila 팀 이 TTT 멤버 같은 경우에는 엘란이라는 선수 혼자 이제 선출이고 나머지들은 상급 동호인들로 구성이 됐어요. 그래서 대부분 다른 라이더 전부 다 FTP 거의 한 4.5 정도는 나오는 그런 친구들이었고, 지금 이 TTT 경기 전에 ITT 개인전도 한번 다 뛰고 온 상태라서 다리들이 그렇게 싱싱한 상태는 아니지만 TTT 포디엄을 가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전거 같은 경우는 제가 BMC road만 이 자카르타에 가져갔었기 때문에 TT road차를 가져갔었으면 더 뭔가 재밌는 상황이 나왔었는데 그건 좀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네요. 그래서 이게 짧은 코스 구간을 한 3바퀴 도는 구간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코너마다는 비가 오는 날이라서 좀 조심하면서 가고, 전체적으로 평지에서 속도를 많이 땡기는 그런 라이딩을 했었습니다. 여기 구간도 비가 굉장히 지금 보이는 것보다 비가 굉장히 계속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코너 후에는 인터벌은 국룰이죠. 그래서 인터벌을 치면서 뒤에 떨어지는 거리를 좀 다시 따라잡고, 제가 맨 뒤다 보니까 이제 코너를 돌고 나면 점점 이 거리가 벌어지는 게 뒤로 갈수록 더 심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비가 오니까 시야가 안 보여서 바짝 붙기가 굉장히 무서운데 저 친구들은 겁이 없는지 바로바로 칼같이 뒤에 붙이면서 그게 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타면서 점점 나중에 갈수록 좀 더 거리를 붙이는 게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비가 미친 듯이 온 상태에서 거리까지 이게 바짝 붙여가면서 타는 게 좀 아직은 익숙치 않아서 인도네시아 친구들은 더 거침없구나 그런 생각도 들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친구들한테 야, 너네 나라 애들은 이게 비가 오는데 레이스를 진행해? 그러는데 그냥 한다 하더라고요, 얘들은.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 두 바퀴가 끝났고 마지막 한 바퀴 이제 세 바퀴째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코너를 돌고 나면 이제 세 바퀴째가 되는 건데, 이제 엘란 선수의 TT차의 페이스에 이기지 못하고 한 명이 이제 옆으로 빠지면서 난 이제 틀렸어, 먼저 가, 이제 손을 흔들고 있죠. 그래서 3번 주자까지 기록이 TTT에서는 기록이 되기 때문에 3명까지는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돼요. 그래서 팀의 기록을 위해서는 원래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 앞에 보이는 저 TT차를 타고 있는 엘란 선수가 진짜 미친 듯한 페이스로 혼자서 다 조졌기 때문에 다들 뒤에 달랑달랑 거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다 보면 다시 이제 엘란 선수 뒷자리로 들어가면서 2번 주자로 이제 가고 있고, 로테를 받으려고 했는데 엘란 선수가 굉장히 계속 강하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뒤에서도 400와트 정도가 나오죠. 속도는 45 정도인데 이 속도, 파워 대비 속도는 이제 저항 그리고 공기 여러 가지 환경 노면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다른 것이기 때문에 파워 데이터를 가지고 어느 정도 페이스다를 감안하시는 게 가장 맞습니다. 그래서 미친 듯한 페이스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로테를 따로 받을 생각을 하지 않고 일단 되는 데까지 가보고 있죠. 그래서 이날 이게 TTT인가 아니면 엘란 선수 혼자의 ITT인가 헷갈릴 정도로 거의 한 8, 90%는 엘란 선수가 혼자 다 끌었던 날이죠. 그래서 일단은 끝까지 한번 쫓아가 보고 있는데 페이스가 살짝 떨어지는 감이 있죠. 그 전까지는 정말 미친 듯이 한 6, 7분 동안 조지다가, 그래서 이쯤 돼서 제가 슬슬 한번 이제 로테를 팀 성적을 위해서는 로테를 한번 받아서 저도 한번 성량 한번 태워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나가지 않고, 이제 여기서 이제 코너를 돌면서 이제 라스트 마지막에 얼마 안 남게 되죠. 이제 노면이 이제 비가 와서 위험하니까 좀 안전하게 코너를 진입하고 제가 그 다음 로테를 이어받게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코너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와트를 올리기보다는 좀 스무스하게 코너로 넘어간 다음에 마지막 성량은 제가 여기서 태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팀의 성적을 위해서 여태까지 엘란 선수 혼자 다 끌었지만 마지막이라도 조금이라도 성적 올리고 제가 한 500, 500, 600와트 정도로 마지막 힘을 쥐어 짜내고 있고요. 저기 마지막 세 바퀴째 진입을 하면서 엘란 선수하고 저하고 다른 선수 한 명 이렇게 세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세 명 다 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쥐어 짜내서 제가 어떻게든 좀 가봤고, 이제 점점 골인 지점이 거의 다 가까워지니까 마지막에 다들 스프린트를 치는데 제가 방금 한 번 더 성량을 썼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살짝 거리가 벌어졌지만 그래도 제가 3번 주자로 들어오면서 이 Voila 팀 TTT 성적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하면서 TTT 경기를 마쳤습니다. 이날 경기는 저희가 그래서 총 2등을 했고요. 그래서 포디엄 시상대에 올라간 그런 재밌었던 라이딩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제가 자카르타 ITT 아니죠, 개인전도 참가했던 영상도 한번 해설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